요 상의 중에는 요즘에 와플 소재로 된 것들 있잖아요. 이게 확실히 작년 재작년보다 훨씬 많이 보이고 있는데 진짜 예뻐 보이기도 하고 활용도도 되게 좋은 옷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요거 에잇디비전의 제품인데요. 와플 원단이랑 그냥 기본 코튼 원단을 섞어서 이렇게 매치를 해줬더라고요. 그리고 요 원단이 서로 색깔도 약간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무지 디자인인데 전혀 단조로워 보이는 느낌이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만 딱 입어줘도 되게 심심하지 않은 느낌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무지다 보니까 활용도도 괜찮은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씨솔트의 제품이고 이게 와플 원단으로 된 얇은 두께의 후드 디자인이거든요. 일반적인 테리 원단으로 만든 후디보다 얇고 사이즈도 조금 정핏해서 약간 여유로운 정도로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이너로서의 활용도도 앞으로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에잇디비전 거 와플 소재로 된 하이넥 집업 자켓이고요. 앞에 나왔던 와플 원단의 sweat 제품이랑 같은 원단으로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부분 부분 다른 코튼 원단 매치하고 봉제선 부분을 되게 러프하게 처리해가지고 더 빈티지한 느낌을 살려줬습니다. 코디를 보시면은 요 소매 부분이랑 밑단 쪽으로 해가지고 다른 색상의 이너 티셔츠 살짝 나오게 레이어드 해줬잖아요. 이런 느낌이 되게 좋고 신발은 또 알든의 척화부츠를 신었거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빈티지한 느낌에다가 클래식 아이템을 믹스 매치 해줬는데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은 확실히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